말씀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다 찾으셨죠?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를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죽이는 사람마다 자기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알지 못함으로 그런 일들을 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하여 두는 것은 그들이 그러한 일들을 행할 때가 올 때 너희로 하여금 내가 너희에게 말한 사실을 다시 생각나게 하려는 것이다. 또 내가 이 말을 처음에 하지 않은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는 지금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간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서 아무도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고 묻는 사람이 없고 도리어 내가 한 말 때문에 너희 마음에는 슬픔이 가득 찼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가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칠 것이다. 죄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요. 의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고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못 볼 것이기 때문이요. 심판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이 세상의 통치자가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아멘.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죄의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음, 예수님이 지금 이제 계속 저번 말씀에 이어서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죠. 말씀을 하시고 또 말씀하신 이유를 밝히시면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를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저번 주에 나왔던 십오 장 후반 부분에서 이어서 세상이 미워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 연장인 거죠. 그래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고, 또 개역개정은 실족하지 않게 하려고, 또 공동번역, 이제 카톨릭이랑 같이 번역한 성경이 있는데 요거는 흔들리지 않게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헬라어로 보면 실족이라는 단어의 뜻 안에 죄로 유혹하다 넘어진다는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지금 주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한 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본문 이제 쭉 시작하는 말씀은 너희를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한다라는 걸 먼저 밝히고 시작하시죠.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죽이는 사람마다 자기네가 하는 그러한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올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을 회당에서 쫓아낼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개역개정에서는 출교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유대의 공동체는 회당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단순히 종교적 집단이 아니라 사회 소셜의 그 부분을 감당하고 있는데 문화, 경제 모든 것들이 담겨져 있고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해외 이주를 하면 유대인들은 사실은 해외 이주 경험이 이천 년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 중국 사람들은, 아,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도시에 살아요. 무조건. 이주를 하면 <laughs> 시티에 살고, 유대인들은 외곽에 가서 마을을 이뤄서 꼭 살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땅값을 올려놓으면 중국인들이 거기를 사요. <laughs> 땅을 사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모여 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도시 편한 데 살고 꼭 유대인들은 집성촌을 꼭 이루. 제가 보면 유대인 동네에 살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회당이 있고 그 발라크라바 로드 쭉 다 유대교 학교도 있고, 그러니까 뭐 금요일 저녁만 되면 그 같은 그 이 모자 있죠. 유대인 모자 쓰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거기 내에서 호주에 살지만 <laughs> 거기 유대인 학교를 다니고 유대인 병원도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유대 네트워크, 그리고 유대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에는 유대인들의 음식을 파는, 그러니까 매장 안에도 어 뭐 이마트죠. 우리로 하면 이마트인데 거기 안에도 꼭 유대인들 코셔 음식이 따로, 예, 뭐 이슬람은 할랄이라 그러잖아요. 할랄 푸드라고 하는데 코셔라 그래서 이제 여기 이 사람들이 율법으로 행한 그 음식 제조 그런 거를 한 것들을 팔고, 그냥 그 사람들 꼭 모여 살아요. 한국 사람들은 <laughs> 그런 거 없어. 그냥 <laughs> 샹마이웨이들이야. 그냥 자기들 좋은 편한 데 살고 좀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문화, 경제 모든 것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 여기서 쫓아낸다는 것은 진짜 사회에서 쫓아낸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런, 이런 정신이 있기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 쫓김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쫓아낸다는 일이, 그들이 행하는 일이, 어, 또 특별히 유대인들 중에서도 바리새인들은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할 것이고도 이야기를 해요. 최근에 본 넷플릭스 드라마 지옥에서 안 봐도 할 수 있는 내용인데 화살촉이라는 집단이 등장하는데, 요거는 이제 그 새진리회라는 종교 집단이 있고 그거 말고 외부적으로 존재하는 집단인데, 이 사람들은 시연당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즉 죽음을 예고당한 사람들한테 이 당사자와 그 가족들한테 물리적인 피해를 입히는 것을 서슴없이 해요. 그것을 그리고 자기네가 신의 뜻을 대리한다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법 위에 종교 집단, 법 위에 군림하는 종교 집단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그들은 굉장히 신의 이름으로 한다고 생각하지만 굉장히 폭력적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저들이 신의 이름으로 한다고는 하지만 그것이 분명히 잘못되고 있다는 것들을 알아요. 근데 종교적 색깔을 가지고 있으니 비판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걔들은 신의 이름으로 한다고 하지만 신이 시킨 적도 없어. 근데 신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계속 폭력적인 일들을 막 죽이고 모욕감을 주고 뭐 늘 테러를 일삼는 집단으로 변모하게 되죠. 혹은 말씀이나 신앙을 정치적 신념을 위해 사용하여 저급한 단어를 쓰는 집단들도 존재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더 말하지 않아도 많이 있죠. 그리고 흔히 예배를 뜨겁게만 드리고 있는 사람들도 포함될지 모르겠습니다. 뜨겁다는 거의 기준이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우리도 뜨겁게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들이 말하고 있는 그 뜨거움 있죠. 샤우팅 해야 되고 소리 질러야 되고 굉장히 저음들이 베이스음이 가득해야 되고 무조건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예배들을 드린 사람들도 어쩌면 이런 집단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이단들도 이 범주에 포함될지 모르겠어요. 보통 이단들의 속성이 자신들을 배교하거나 출교하면 죽이려고 하죠. 테러를 일삼고 지금은 법으로 어쩌면 고소로 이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신앙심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수많은 폭력이 이 범주 안에 포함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짜뉴스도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잘 그냥 그들은 신념 안에서 하는 거야. 자기가 마치 신의 사자라고 시리가 반응한 것 같아요. 신의 사자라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너 꺼져.
네, 상관없어요.
<laughs> 어디 꺼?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알겠어요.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어, 가짜뉴스도 마찬가지죠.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들을 서슴없이 막 얘기해요. 그래놓고는 <laughs> 나중에 정장 입고 사과 영상 찍으면 그만인 시대. 분별할 수 없는 굉장히 자기네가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삼 절에 보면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알지 못함으로 그런 일들을 할 것이다. 흔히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잘 알지 못하죠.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러나 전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있다. 이러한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종종 저지르는 오류는 정보를 독점하고 있다고 생각하여 잘 모르지만 잘 알고 있다고 착각하여 거짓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보통 옛날 중세 시대의 캐톨릭들이 그랬죠. 정보를 가지고 좀 성경을 읽지 못하게 했으니까 라틴어를 독점하고 있었고 성경을 사람들이 흔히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오로지 미사 시간에만 들을, 들을 수 있는 얘기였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요즘 정보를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은 없지만 종교적 정보를 독점하고 있다는 사람들이 착각에 빠지는 걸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폭력을 하는 자들은 잘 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절대 그들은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잘 알지 못하죠. 하나님을 아는데 어떻게 폭력적으로 그리고 살인하고 어, 모욕감을 주는 일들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그렇게 될 수 있죠.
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하여 두는 것은 그들이 그러한 일들을 행할 때가 올 때에 너희로 하여금 내가 너희에게 말한 사실을 다시 생각나게 하려는 것이다. 손흥민 선수나 유명한 스포츠 선수들의 플레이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어렸을 때부터 한 단계 한 단계 연습의 강도와 학습을 통해 이루어진 것들입니다. 인간도 성장과 과정을 통해 살아갑니다. 어린아이들에게 함수를 가르친다고 하면 그것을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 전혀 알지 못하죠. 전 함수 아이들이 와서 문제 푸는 거 보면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지금 사치년사밖에 할 수 없는 수준인데 중학교 수, 진짜 중학교 수학은 일도 <laughs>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사실은 고삼 수능을 위해서는 유치원 때부터 그, 그 뭐 사치년사부터 시작해서 그때까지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삼 년이란 시간 동안에 순서에 맞게 차례대로 가셨다는 것을 염두에 두는 것이죠. 아, 그랬구나 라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래야 주님의 십자가의 길이 섭리이며 왜 고난과 희생을 당하셨는지 오롯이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뭐 늘 제가 교회, 어, 사역하고 또 뭐 여러분들 가운데 늘 단계가 있고 제가 그 순서대로 가게 되는 것들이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랬었던 거구나. 과정이 있었던, 순서가 있었구나. 왜냐하면 <laughs> 십자가 얘기를 처음부터 하면 알아듣지 못하니까 삼 년 동안 훈련시키신 거죠. 그래서 보혜사 성령의 도와주심을 앞서서 계속 반복하셨죠. 아, 깨닫게 하시는구나. 아, 그때 그래서 그걸 하셨었던 거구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앞에서 계속, 계속 반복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사 절 후반절부터 또 내가 이 말을 처음에 하지 않았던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오 절 그러나 나는 지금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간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서 아무도 나더러 어디로 가느냐고 묻는 사람이 없고. 육 절 도리어 내가 한 말 때문에 너희 마음에는 슬픔이 가득 찼다. 어, 수업 시간에 조금 진상처럼 느껴지는 아이들이 있죠. 어, 종치기 직전에 질문한 친구들이 있다면 과장 조금 더 보태서 살인 충동이 느껴지기도 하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심지어 점심 먹기 전이면 사 교시였다면 분노지수는 장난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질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하죠. 한국의 수업 시간에 질문을 잘 하지 않죠. 많이 발전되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주입식 교육의 모습은 많이 있고 받아 적고 요약한 것을 빠르게 외우는 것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아니면 혹은 반대로 내용조차 이해하지 못해서 질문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지 못하니까 빨리 그냥 끝냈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어디로 가는지 질문하지 않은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왜 질문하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면 제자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이, 때문에 질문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두렵기 때문에 질문하지 못한 것입니다. 앞서서 믿음이 계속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묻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상황을 외면하는 거예요.
어, 점심시간이라서 질문 못하는, 그냥 질문을 외면하는 아이들 같지 않을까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아, 이거 질문하면 질문하고 싶은데 애들이 뭐라 할 것 같기도 하고 또 질타가 올 것 같기도 하고 또 반대로 정말로 모르기 때문에 못할 수도 있을 거라는 이 두 가지 감정이 이 열, 어, 열두 명 제자들 가운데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 육 절에 보면 슬픈 근심이 가득 찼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미 주님을 알고 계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 진퇴양난의 모습, 어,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진퇴양난의 모습이, 그러니까 등줄기에 땀이 또르르 흘렸을지 모르겠습니다. 힘들 것이라고 예고하는 예수님 앞에 당황하고 이 상황을 피하고 싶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칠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예수님이 떠나가는 것이 더 유익이라고 합니다. 어, 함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떠나간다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사실은 진짜 공부의 시작은 선생님이 떠나가고 혼자 적용해보고 개인 학습을 할 때입니다. 선생님이 있을 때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막상 시험에 적용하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떠나야 그 뜻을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함께 있을 땐 잘 모릅니다. 흔히 봄이 지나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습니다 라는 문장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이 떠나고 나셔야 진짜의 일들이 시작됨을, <laughs> 시험을 앞두고 있는, 어, 아이들의 모습과 같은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그냥 교회에서 같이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혼자 있을 때 굉장히 두렵고 굉장히 그때 진짜 진정한 테스트는 혼자 있을 때 시작이 되죠. 어, 아버지 하나님의 임무를 완수하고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이 되리어 제자들과 더욱 깊이 연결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신앙의 역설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멀어질수록 가까워집니다. 그의 뜻에 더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떠나가심이 되리어 우리를 연결하게 되어지는 어떤 전환점이 된다. 신앙적 역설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더 묵상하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내가 직접적으로 주님을 늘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깨닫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그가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의 잘못을 깨우치실 것이다. 개역개정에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공동번역, 카톨릭이랑 같이 번역한 것. 그분이 오시면 죄와 정의와 심판에 관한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바로잡아 주실 것이다. 왜 제가 세 개를 다 읽었냐 하면 아, 새 번역에는 깨우치실 것이다. 개역개정에는 책망하실 것이다. 공동번역에는 바로잡아 주실 것이다. 이게 사실은 다 같은 맥락이기 때문입니다. 책망, 깨닫게 하다, 이것은 다 빛을 비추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와 의에 대하여 깨우치게 한다는 것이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을 비추셔서 깨닫게 하시며 바로잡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그릇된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말입니다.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구절에 보면 죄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요. 이게 지금 첫 번째 죄에 대해서 나를 믿지 않는 게 죄래요. 그러니까 전 죄는 일차원적으로, 일차원적으로 살인하거나 타인에게 피해를 주거나 또 음란하거나입니다. 이것도 죄입니다. 그러나 고차원적으로 좀 보면 원죄를 얘기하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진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과 떨어지는 것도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멀리하는 것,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죄라는 것입니다. 이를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책망하고 바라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해되시죠? 살인하는 것도 죄입니다. 그리고 횡령하는 것들, 수많은 죄도 죄이지만, 그러나 먼저 좀 더 고차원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들, 모든 것들이 죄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누가 거짓말쟁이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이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이 곧 그리스도의 적대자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더 나아가 믿지 않는 것도 죄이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제가 내가 행동으로 저지르는 죄입니다. 무언가를 죽인 거나 살인하거나 내가 믿지 않는 걸 행동하지 않는 것도 죄이지만, 그러나 내가 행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죄도 있습니다. 이를 태만죄라고 합니다. 행하지 않아서 생기는 죄입니다. 어, 행하지 않아서 생기는 죄가 뭐가 있을까요? 사랑하지 않는 죄, 용서하지 않는 죄, 용납하지 않는 죄, 그리고 우리가 사랑으로 실천하지 않는 죄, 주님의 자녀를 고백하면서 그냥 맘대로 살아가는 죄, 모든 것들이 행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죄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짓는 죄보다 행동하지 않아서 짓는 죄가 더 많을지도 모르게 있습니다. 믿지 않아서 생기는 죄이기도 하지만 내가 삶 속에서 행해야 할 것들을 하지 않는 것도 죄의 영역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행동하지 않아서 짓는 죄가 없을 수 있게끔 많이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또 맞춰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쩌면 믿지 않는 죄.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들이 있거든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아버지를 사랑하라.
이해되시죠? 행동하지 않을 수 있는 죄도 있다는 것. 교회에서 반드시 행위에서 짓는 죄만 강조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믿지 않는, 행동하지 않는 그 태만죄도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십 절에 보면 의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고 너희가 나를 더 이상 못 볼 것이기 때문이요. 의는 사전적 의미로는 사람으로서 지키고 행해야 할 바른 도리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의에 깨우쳤다고 생각하기에 종교적 폭력성을 서슴없이 행했습니다. 그들이 바로 알고 있다는 것은 참이 아닙니다. 그것이 예수님에 대한 지적입니다. 예수님 말하는 참 의는 하나님의 일을 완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완수는 땅의 일을 마치고 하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 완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알고 있는 그 깨우침은 진짜가 아니야. 앞서서 지금 이 절에 보면, 뭐를 삼 절에 보면 알지 못하는 것의 지적인데 지금 유대인들은 의에 대해서 모르죠. 지금 의의 완수는 하나님의 일을 완벽하게 완수하고 돌아가는 것, 십자가의 그 거룩한 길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완수 앞에 주님이 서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심판에 대하여 깨우친다고 하면 이 세상의 통치자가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공동 번역으로 보면 조금 더 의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세상의 권력자가 이미 심판을 받았다는 사실로서 정말 심판을 받을 자가 누구인지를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의 권력자가 여전히 빛을 영접하지 않고 있고 있는 것이 이미 심판을 받은 상태입니다. 믿지 않는 주에. 그렇기 때문에 세상 권력자가 예수님을 심판하는 것으로 볼 수 있지만 되리어 다시 그를 예수님이 심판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자가 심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아니다. 되리어 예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빛을 영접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빛을 등지는 것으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빛을 등지면 사진이 잘 나오지 못하죠. 빛을 내 삶에 비추어야 올바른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등지면 나올 수 없습니다. 죄의 심판이 있습니다. 죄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 의는 하나님의 명령을 완수하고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심판은 빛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받게 될 일을 의미합니다. 빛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죄의 심판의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교계든 세상이든지 그 일을 마구잡이로 하게 됩니다. 폭력적으로 빛보다는 어둠의 영역에서 활동합니다. 알고 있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잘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다시 질문해야 합니다. 내가 잘 알고 있는가?
혹은 우리가 잘 안다는 착각으로 무언가를 살인하고 폭력을 행하는, 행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누군가가 떠오를 수도 있지만 우리에 대한 자화상일 수도 있으니까 다시 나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은 죄의 심판을 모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까? 다시 기억하고 되새기며 빛으로 나아갑시다. 빛을 등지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우리도 알고 있다는 착각 속에 빠지지 않을 수 있도록 늘 우리를 경계하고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것들, 하지 않아서 했던 죄들이 있다면 행함으로써, 삶 속에서 행함으로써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분명히 알고 죄, 하나님의 죄의 심판 너무 중요하거든요. 정의, 하나님의 정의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들이 정의입니다. 의를 정의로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심판과 죄를 잘 기억하셔서 우리 가운데 죄, 교회는 끊임없이 죄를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편하지만 죄를 이야기하지만 그 죄가 살인적인 일차원적인 죄가 아니라 보다 더 근본적인 죄, 하나님을 멀리하는 죄, 그리고 행하지 않는 그 죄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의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끔 우리가 행해야 하는 것들, 그리고 심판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쓴다는 것들을 기억하며 나가는 또 일주일이 되기를, 또 그리고 평생이 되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